안녕하세요 배영광 목사입니다 오늘 함께 하나님 말씀을 읽으며 주님이 주시는 마음과 뜻을 함께 묵상하며 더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38장부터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딴의 아들 스바디아와 바수울의 아들 그다리아와 셀레미아의 아들 유갈과 말기아의 아들 바수울이 예레미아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는 말을 들은 즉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 성에 머무는 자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리라 그러나 갈대아인에게 항복하는 자는 살리니 그는 노량물을 얻음같이 자기의 목숨을 건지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이 성이 반드시 바벨론 왕의 군대의 손에 넘어가리니 그가 차지하리라 하셨다 하는지라 이에 그 교과, 고관들이 왕께 아르되 이 사람 이 백성의 평안을 구하지 아니하고 재난을 구하오니 청하건대 이 사람을 죽이소서 그가 이같이 말하여 이 성의 남은 군사의 손과 모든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나이다 시드기야 왕이 이르되 보라 그가 너희 손 안에 있느니라 왕은 조금도 너희를 거스를 수 없느니라 하는지라 그들이 예레미야를 끌어다가 감옥들에 있는 왕의 아들 말기야의 구덩이에 던져 넣을 때에 예레미야를 줄로 달아 내렸는데 그 구덩이에는 물이 없고 진창뿐이므로 예레미야가 진창 속에 빠졌더라 왕궁 내시 구스인 에벳 멜렉이 그들이 예레미야를 구덩이에 던져 넣었음을 들으니라 그때 왕이 베냐민 문에 앉았더니 에벳멜렉이 왕궁께 나와 왕께 아뢰어 이르되 내주 네 왕이여 저 사람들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행한 모든 일은 악하니이다 성중에 떡이 떨어졌거늘 그들이 그를 구덩이에 던져 넣었으니 그들, 그가 거기에서 굶어 죽으리이다 하니 왕이 구스사람 에벳멜렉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는 여기서 삼십 명을 데리고 가서 선지자 예레미야가 죽기 전에 그를 구덩이에서 끌어내라. 에벳멜렉이 사람들을 데리고 왕궁 곳간 밑방에 들어가서 거기에서 헝겊과 낡은 옷을 가져다가 그것을 구덩이에 있는 예레미야에게 밧줄로 내리며 구수인 에벳멜렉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당신은 이 헝겊과 낡은 옷을 당신의 겨드랑이에 대고 줄을 그 아래에 대시오 예레미야가 그대로 하며 그들이 줄로 여, 예레미야를 구덩이에서 끌어낸지라 예레미야가 시위대 뜰에 머무니라 시리기야 왕이 사람을 보내어 선지자 예레미야를 여호와의 성전 셋째 문으로 데려오게 하고 왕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내가 내게 한 가지 일을 물으리니 한마디도 내게 숨기지 말라 예레미야가 시디기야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을 왕에게 아시게 하여도 왕이 결코 나를 죽이지 아니하시리까 가령 내가 왕을 권한다 할지라도 왕이 듣지 아니하시리이다 시디기야 왕이 비밀이 예레미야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우리에게 이 영혼을 지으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너를 죽이지도 아니하겠으며 내 생명을 찾는 그 사람들의 손에 넘기지도 아니하리라 하는지라 예레미야가 시디기야에게 이르되 만군의 하나님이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만일 바벨론의 왕의 고관들에게 항복하면 내 생명이 살겠고 이 성이 불살함을 당하지 아니하겠고 너와 내 가족이 살려니와. 내가 만일 나가서 바벨론의 왕의 고관들에게 항복하지 아니하면 이 성이 갈대아인의 손에 넘어가리니 그들이 이 성을 불살를 것이며 너는 그들의 손을 벗어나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시드기야 왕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나는 갈대아인에게 항복한 유다인을 두려워하노라. 염려하건대 갈대아인이 나를 그들의 손에 넘기면 그들이 나를 조롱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예레미야가 이르되 그 무리가 왕을 그들에게 넘기지 아니하리이다 원하옵나니 내가 왕에게 아뢸 바 여호와의 목소리에 순종하소서 그리하면 왕이 복을 받아 생명을 보존하시리이다 그러나 만일 항복하기를 거절하시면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신 말씀대로 되리이다 보라 곧 유다 왕국에 남아 있는 모든 여자가 바벨론 왕의 고관들에게로 끌려갈 것이요 그 여자들은 내게 말하기를 내 친구들이 너를 꿰어 이기고 내 발이 지흙에 빠짐을 보고 물러갔도다 하리라 내 아내들과 자녀는 갈대아 이내게로 끌려가겠고 너는 그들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바벨론 왕의 손에 잡히리라 또 내가 이 성읍으로 불사람을 당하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시드기야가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너는 이 말을 어느 사람에게도 알리지 말라. 그리하면 내가 죽지 아니하리라. 만일 고관들이 내가 너와 말하였다함을 듣고 와서 내게 말하기를 내가 왕에게 말씀한 것을 우리에게 전하라. 우리에게 숨기지 말라. 그리하면 우리가 너를 죽이지 아니하리라. 또 왕이 내게 말씀한 것을 전하라 하거든 그들에게 대답하되 내가 왕 앞에 간구하기를 나를 요나당의 집으로 되돌려 보내지 마소서. 그리하여 거기서 죽지 않게 하옵소서 하였다 하라 아니라. 모든 고관이 예레미야에게 와서 물음에 그가 왕이 명령한 모든 말대로 대답하였으므로 일이 탈로되지 아니하였고 그들은 그와 더불어 말하기를 그쳤더라 예레미야가 예루살렘이 함락되는 날까지 감옥들에 머물렀더라 39장입니다 39장입니다 유다의 시디기야 왕의 제9년 10째 달에 바벨론의 느부간네사론과 그의 모든 군대가 와서 예루살렘을 애호싸고 치더니 시드기야의 제11년 넷째 달 아홉째 날에 성이 함락되니라 예루살렘이 함락됨에 바벨론의 왕의 모든 고관이 나타나 중문에 앉으니 곧 네르갈 사레셀과 삼갈 내부와 내시장 살스기미니 네르갈 사레, 사레셀은 궁중장관이며 바벨론 왕의 나머지 고관들도 있더라 유다의 시드기야 왕과 모든 군사가 그들을 보고 도망하되 밤에 왕의 동산길을 따라 두담 샘문을 통하여 성읍을 벗어나서 아라바로 갔더니 갈대아인의 군대가 그들을 따라 여리고 평원에서 시디기아에게 미쳐 그를 잡아서 데리고 하마땅 리블라에 있는 바벨론의 리부건네살 왕에게로 올라가매 왕이 그를 신분하였더라 바벨론 왕이 리블라에서 시디기아의 눈앞에서 그의 아들들을 죽였고 왕이 또 유다의 모든 귀족을 죽였으며 왕이 또시리기아의 눈을 빼게 하고, <laughs> 왕이 또시리기아의 눈을 빼게 하고, 바벨론으로 옮기려고 사슬로 결박하였더라. 갈대아인이 왕궁과 백성의 집을 불사르며, 예루살렘 성벽을 헐었고, 사령관 느부사라다니 성중에 남아있는 백성과 자기에게 항복한 자와 그 외에 남은 백성을 잡아 바벨론으로 옮겼으며, 사령관 누부사라단이 아무 소유가 없는 빈민을 유다 땅에 남겨두고 그날에 포도원과 밭을 그들에게 주었더라. 바벨론의 누부간 햇살 왕이 예레미야에게 대하여 사령관 누부사라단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그를 데려다가 선대하고 해야지 말며 그가 내게 말하는 대로 행하라. 이에 사령관 누부사라단과 내시장 누부사스반과 궁중장관 네르가의 사레설과 바벨론 왕의 모든 장관이 사람을 보내어 예레미야를 감옥들에서 데리고 사반의 손자 아이감의 아들 그다리아에게 넘겨서 그를 집으로 데려가게 하며 그가 백성 가운데 산이라 예레미야가 감옥들에 갇혔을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가서 구수인 에벤멜렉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이성의 재난을 내리고 복을 내리지 아니하리라 한 나의 말이 그 날에 내눈 앞에 이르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 날에 너를 구원하리니 내가 그 두려워하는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지 아니하리라. 내가 반드시 너를 구원할 것인즉, 내가 칼에 죽지 아니하고 내가 노량물 같이 내 목숨을 얻을 것이니 이는 내가 나를 믿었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더라. 4 0장입니다 사령관 느부사라다니 예루살렘과 유다의 포도를 바벨론으로 옮기는 중에. 예레미아도 잡혀 사슬로 결박되어 가다가 라마에서 풀려난 후에 말씀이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아에게 임하니라 사령관이 예레미아를 불러다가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곳에 이 재난을 선포하시더니 여호와께서 그가 말씀하신 대로 행하셨으니 이는 너희가 여호와께 범죄하고 그의 목소리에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이제 이루어졌도다 이 일이 너희에게 임한 것이니라 보라. 내가 오늘 내 손에 사슬을 풀어, 너를 풀어 주노니, 만일 내가 나와 함께 바벨론으로 가는 것을 좋게 여기거든. 가자, 내가 너를 선대하리라. 만일 나와 함께 바벨론으로 가는 것을 좋지 않게 여기거든. 그만두라. 보라, 온 땅이 내 앞에 있나니, 내가 좋게 여기는 대로 옳게 여기는 곳으로 갈지니라. 아니라, 예레미야가 아직 돌이키기 전에, 그가 바벨 다시 이르되, 너는 바벨론의 왕이 유다 성읍들을 맡도록. 맞도록 세운 사반의 손자 아이감의 아들 그다리아에게서 돌아가서 그와 함께 백성 가운데 살거나 내가 옳게 여기는 곳으로 가거나 할지니라 하고 그 사령관이 그에게 양식과 선부을 주어 보내에 이레미야가 미스바로 가서 아이감의 아들 그다리아에게로 나아가서 그 땅에 남아있는 백성들 가운데에서 그와 함께 산이라 들에 있는 모든 지휘관과 그 부하들이 바벨론 왕이 아이감의 아들 그다리아에게 그 땅을 맡기고 남녀와 유아와 바벨론으로 잡혀가지 아니한 빈민을 그에게 위임하였음을 듣고 그들 곧느다야의 아들 이스마엘과 기레야의 아들 요한안과 요나단과 단후멧의 아들 스라랴와 스라야와 느도바 사람 에베의 아들 마아가 사람 에베의 아들들과 마아가 사람의 아들 여사냐와 그들 사람들이 그들의 사람들이 미스바로 가서 그다랴에 리 이르니. 사반의 손자, 아이감의 아들, 그다리아가 그들과 그들의 사람들에게 맹세하며 이르되, 너희는 갈대아 사람들 섬기기를 두려워하지 말고, 이 땅에 살면서 바벨론의 왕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유익하리라. 보라, 나는 미스바에 살면서 우리에게로 오는 갈대아 사람을 섬기리니, 너희는 포도주와 여름과 일과 기름을 모아 그릇에 저장하고, 너희가 얻은 성읍들의 살라 아니라, 모압과 암몬 자손 중과 에돔과 모든 지방에 있는 유다 사람도 바벨론의 왕이 유다의 사람을 남겨둔 것과 사반의 손자 아이감의 아들 그다리아를 그들을 위하여 세웠다함을 듣고 그 모든 유다 사람이 쫓겨났던 각처에서 돌아와 유다 땅 미스바에 사는 그다리아에게 이르러 포도주와 여름과일을 심히 많이 모으니라. 가레아의 아들 요한안과 들에 있던 모든 군 지휘관들이 미스바에 사는 그다리아에 이르러 그에게 이르되 암몬 사람의 왕 바알리스가 내 생명을 빼앗으려 하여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을 보낸 줄 내가 아느냐 하되 아이감의 아들 그다리아가 믿지 아니한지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나니 미스바에서 그다리아에게 비밀임하여 이르되 청하노니 내가 가서 사람이 모르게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을 죽이게 하라 어찌하여 그가 내 생명을 빼앗게 하여 내게 모인 모든 유다 사람을 흩어지게 하며 유다의 남은 자로 멸망을 당하게 하려 하니, 하니라 니아 그러나 아이가의 아들 그다리아가 가레아의 아들 요한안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이 일을 행하지 말 것이니라 내가 이스마엘에 대하여 한 말은 진정이 아니니라 하니라 아멘 시편 74편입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버리시나이까 어찌하여 주께서 기르시는 양을 향하여 진노의 연기를 뿜으시나이까 여적부터 얻으시고 송량하사 주의 기업의 지파로 삼으신 주의 회중을 기억하시며 주께서 계시던 시온산도 생각하소서, 영구히 파멸된 곳을 향하여 주의 발을 옮겨 놓으소서, 원수가 성소에서 모든 악을 행하였나이다. 주의 대적이 주의 회중 가운데에서 떠, 떠들며, 자기들의 깃발을 세워 표적으로 삼았으며, 그들을 마치 도끼를 들어 삼림을 베는 사람 같은 이이다 이제 그들이 도끼와 철태로 삼, 성소의 모든 조각품을 쳐서 부수고, 주의 성소를 불사르며 주의 이름이 계신 곳을 더럽혀 땅에 엎었나이다 그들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우리가 그들을 진멸하자 하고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모든 회당을 불살란 나이다 우리의 표적은 보이지 아니하며 선지자도 더 이상 없으며 이런 일이 얼마나 오래 있는지 우리 중에 아는 자도 없나이다 하나님이여 대적이 언제까지 비방하겠으며 원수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능욕하리일까 주께서 어찌하여 주의 손, 곧 주의 오른손을 거두시나이까, 주의 품에서 손을 빼내시어 그들을 멸하소서, 하나님은 예로부터 나의 왕이시라, 사람에게 구원을 베푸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능력으로 바다를 나누시고, 물가운데 용들을 머리를 깨뜨리셨으며, 류어야단의 머리를 부수시고, 그것을 사막에 사는 자에게 음식물로 주셨으며, 주께서 바위를 쪼개어 큰 물을 내시며, 주께서 늘 흐르는 강들을 마르게 하셨나이다. 낮도 주의 것이요, 밤도 주의 것이라, 주께서 빛과 해를 마련하셨으며, 주께서 땅의 경계를 정하시며, 주께서 여름과 겨울을 만드셨나이다. 여워여 이것을 기억하소서, 원수가 주를 비방하며 우매한 백성이 주의 이름을 능욕하였나이다. 주의 맷비들기의 생명을 들짐승에게 주지 마시며, 주의 가난한 자의 목숨을 영원히 잊지 마소서, 그 언약을 눈여겨 보소서, 무릇땅의 어두운 곳에 포악한 자의 처소가 가득하나이다. 학대받은 자가 부끄러이 들어 돌아가게 하지 마시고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가 주의 이름을 찬송하게 하소서. 하나님이여 일어나 주의 원통함을 부시고 우매한 자가 종일 주를 비방하는 것을 기억하소서. 두에 주의 제태적들의 소리를 잊지 마소서. 일어나 주께 항구하는 자의 떠드는 소리가 항상 주께 상달되나이다. 79편입니다. 하나님이여 이방 나라들이 주의 기업의 땅에 들어와서 주의 성전을 더럽히고 예루살렘이 돌무더기가 되게 하였나이다. 그들이 주의 종들의 시체를 공중의 새에게 밥으로 주의 성도들의 육체를 땅의 짐승에게 주며 그들의 피를 예루살렘 사방에 물같이 흘렸으나 그들을 매장하는 자가 없었나이다. 우리는 우리 이웃에게 비방거리가 되, 되며 우리를 애호산자에게 조로와 조선거리가 되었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영원히 노하시리이까 주의 질투가 불붙듯 하시리이까 주를 알지 못하는 아니하는 민족들과 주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는 나라들에게 주의 노를 쏟으소서 그들이 야곱을 삼키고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하민니이다 우리 조상들의 죄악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극률로 우리를 속히 영접하소서 우리가 매우 가련하게 되었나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의 영광스러운 행사를 위하여 우리를 도우시며, 주의 이름을 증거하기 위하여 우리를 건지시며, 우리 죄를 사하소서. 이방 나라들이 어찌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에 있느냐 말하나이까? 주의 종들이 피흘림에 대한 복수를 우리의 목전에서 이방 나라에 보, 보여주소서. 갇힌 자의 탄식을 주의 앞에 이르게 하시며, 죽이기로 정해진 자도 주의 크신 능력을 따라 보존하소서, 주여 우리 이웃이 주를 비방한 그 비방을 그들의 품에 7배나 갚으소서, 우리는 주의 백성이요, 주의 목장의 양이니, 우리는 영원히 죽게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대대에 전하리이다. 아멘.